몰랐수다 북한수다 어느덧 육십사 회까지 저희가 달려왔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민간요법.
민간요법이요?
예, 뭔가 병원에 가기는 애매하고 뭐랄까 이 대한민국에서도 많이 통용되는 민간요법이 있거든요. 체했을 때는 뭐 손가락 끝을 실로 묶어서 이렇게 딱 여기를 딴다.
선을 따는, 예. 따주는 거, 예.
뭐 예.
아, 참 북한에 그런 게 많죠. 병원 약이 없다 보니까 민간요법들 뭐 여러 가지를 많이 쓰는데 눈에 뾰루지 나면 그 따라치라고 하죠.
뭐가 뭐가 있을까요? 네. 네.
북한에는 따라치라고.
네. 아, 따가치라고 합니까?
따라치, 따라치, 따라치.
예. 예.
따락치.
예.
네.
예, 따라치라고 하는데 그러면 예,
눈 다래끼.
예, 예.
다래끼 예, 따라치라고 하는데 그러면 따라 다라치가 난 쪽 반대편 엄지발가락에 실을 매줘요.
네.
음, 맞아.
아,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오, 왼쪽 눈에 나서 왼쪽에 네.
아. 오른쪽에 났으면 왼쪽 엄지발가락에 발톱 경계선에다 실을 매주면 하룻밤이면 정말 신기하게 그 효과가 좋아요.
네. 예. 어, 진짜요?
예.
네, 맞아.
그리고 화농에서 염증이 됐을 때는 염증이 온 그 눈썹을 뽑아줘요.
네. 아, 그거는 들어봤어요.
음,
예, 눈썹을
예.
한국에서도 뽑아주더라고요.
뽑아줘요. 예, 예.
예, 예.
음,
네.
그렇게 하는 거, 뭐, 또 어떤 민간요법이 있을까요? 뭐, 여러 가지 이제 그 일반 생활에서 있을 수 있는 잡병들에 대한 대처요법들이 무궁무진하게 많아요.
예. 예전에는 예전에 저기 연탄가스 마시면 동치미 국물 마시라고 그랬었는데.
김치국.
그렇죠.
네.
김치국물 마시고, 이가 써면 대나무를 깎아서 그 연기를 입에다 물고 있고요.
예. 아, 이라는 거는 저기 저 플리 저 저
이빨.
아니요, 북한에서는 이빨이라고 하죠.
아, 네.
이빨이 썩어서 써는 거야.
네.
막 지끈지끈 써는데 아프니까 병원에 뭐 가봤자 뭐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.
네. 네. 치통으로. 네.
밤에 또
네.
응, 응, 맞아.
갈 수도 없고 하니까. 이는 이빨은 딱 밤에만 쏘잖아요.
네.
밥 먹고 막 정신없이 쉬는 거예요. 물 안 먹으면 모르겠고. 그럼 대나무를 깎아서, 그래서 민간요법으로 집에서는 대나무들 가지는 데가 많아요.
네.
대나무 깎아서 당 연기를.
그것도 있고 근데 대나무가 귀하기 때문에 대나무는 좀 구하기 어려워요. 그러니까 또 많이 하는 게 노동신문을 태워요.
네.
아, 예, 맞습니다. 예, 예.
노동신문을 아니,
왜 또 노동신문입니까?
근데 등산잉크 때문에,
노동신문을 태우게 예, 노동신문을
네.
잉크 때문에
태우게 되면 그게 연기가 이제 이렇게 쭉 여기 이런 데다 대고 태우게 되면 여기 기름이 이제 뭐
네. 네.
음,
이렇게 떨어져요.
네.
그 이렇게 넣고 불을
네, 뭐 이렇게 넣고
네.
붙이고 불이 타지 않게 확 죽여서 연기만 나게 하는 거예요.
네.
그럼 거기 타면서 그 기름이 쫙 이렇게 고여요.
음.
그 기름을 또 바르는 거예요.
네.
그러면 그걸 이제 긁어가지고 그걸 발라요.
예, 예, 등산잉크 한다고 하고.
이빨 아플 때.
노동신문 없으면 치료를 못 하겠네. <laughs> 그거는.
아, 저는 이제 운동을 하면서
예,
네.
이게 실내 안에서 이제 계속 뛰다 보니까 이게 먼지를 너무 많이 먹으니까 이 편도가 지금 그 북한에서 제가 편도 다 떼고 왔거든요.
네. 예.
근데 편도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계속 목 아파서 그럴 때마다 이제 엄마가 그 계란 아니 계란 아니고 그 파이뿌리 있잖아,
음.
예,
팥뿌리.
네.
파이뿌리하고
팥뿌리를 그 기름에다 그냥 뜨거울 때 그냥 그걸 막
닦아서, 예, 예.
네.
먹으라고. 그래서 그거 그거 먹으면 이렇게 뭐 뜨거운지 어쩐지
음.
목을 대게 하는 거죠.
모르겠는데 어쨌든 얼얼한 김에 그냥 어 좋아졌어 그냥 그렇게 했던 기억도 나고.
예, 예.
그리고 감기 왔을 때 팥뿌리.
세영 씨가 지금 예. 세영 씨가 지금 민 예, 세영 씨가 민소매를 입고 있는데 어, 근육이 오, 장난이 아니네요.
아니, 아니 지금은
예.
이거 경
처음에 왔을 때 제가
네.
끊어질 것 같아요, 혹시?
한국에 처음 왔을 때 그때만 해도 제가 엄청 여기 근육이 있었거든요.
네. 어, 한번 이렇게 보여주실래요? 이렇게.
아니 지금은 없어요.
아니, 그래도.
해보세요.
지금 그냥
오!
오!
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
아, 이, 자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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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팔로. 오!
오! 이야, 이야.
아니 그때 버스 이거 전철 타면 여기 근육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고 어떤 때 제가 이렇게 머리 맬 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, 이렇게
네. 네.
아, 예, 예.
머리 맬 때 근육이 이렇게 서거든요.
아직 그,
그래서
네.
예.
어디 가면 전철 잡으면 이렇게 하고 손 이렇게 하고 다녔거든요.
어, 아직 흔적이 남아 있어요.
여자를. 아니
아, 예.
그 단련의 흔적이.
기본 그 틀거리 라인은 아직도, 예.
아, 저쪽에 나, 나 도전해볼 만하네, 저분 지금
지금은
네.
어디?
제가 임, 저 저기 뭐 이만감에 나가가지고 팔씨름 다 이겼잖아요.
예, 바디빌. 오, 그 정도세요?
세실 언니 그다음에 뭐
최성국하고 한번 해봐.
응?
아이 아니 아니
최성국하고 한번 해봐.
나는, 나는 여자, 아니, 걱정 마, 나는 여자한테 제조해.
<laughs>
나는
여기서 또 <laughs> 이거
아,
가져, 나.
아니 그 신준식하고 하면 되겠다.
그, 그 센스는?
신준식.
아니, 성국 씨는, 성국 씨는 여성, 여성이랑 팔씨름을 할 때 승부를 겨루는 게 목적이 아니고
저거 하면 돼.
네.
손을 한번 잡아보는 게 목적이다.
아니, 그 선에 내,
아.
남들하고 접근법이 다르죠.
그 힘, 내가 힘이 없어서 그 선에 내 몸이 끌려가요.
네.
아, 이렇게 돼요.
아이고.
<laughs> 네.
아,
선생님 이제 감기 걸렸을 때.
감기 걸렸을 때 이제 그 파뿌리 이렇게 그 기름에다가 이제 튀겨가지고
네. 네.
음, 네.
그 기름을 먹어요.
예, 그래서 그 목을
맞아.
어 그래서 이제 그 감기를
데친다고 하는데,
네.
그렇게 하기도 하고 <laughs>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마늘을 지지어가지고 요만한 병에다가 이렇게
페니실병, 페니실병.
네.
담아가지고 이 밑에다가 이 밑에다가 이렇게 매달면서
메고 다니.
예, 목에 걸고 다녀.
마늘 냄새가 이렇게 올라가게.
맞아, 맞아, 맞아.
예, 그래서 이제 코감기 같은 때 그렇게 하고요.
예. 어, 그럼 실제로 코가 네.
또 소금을 물에다 타서 막 그 짠 소금을 가지고 입에다 물고 함수를 하니까 아 하고.
예. 뚫리는 네. 아, 그거는 그건 지금도
지금도
예.
많이 하죠. 이게 소독.
예.
네.
코로 요가지고 막 이런 데
네.
예, 예, 예.
아, 그 북한은 민간요법을 진짜 많이 써요.
그 대표적으로 또 이제
왜 그러냐면 그 약이 없잖아요.
음.
특히 구십 년대 이후에는 병원에 가면 약을 안 줘요, 선생님들이.
네.
약을, 약이 없고 그냥 진찰, 진찰하고 처방을 해주는 게
없어요. 예. 진단서.
음.
장마당에 가서 무슨 약을 사 먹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음.
근데, 근데 장마당에 가면 장마당에서 약을 파는 게 불법이에요.
예, 그럼 시장에 가면 다 있어요.
예.
그건 완전히 그 불법이에요.
음.
그래서 이게 내놓고 파는 게 아니라 무슨 이 위에다가 뭐 부루 같은 거, 아니 뭐라 그래, 여기 상추.
네.
예를 들면 상추나 뭐 하여튼간 뭐 무슨 상품을 이렇게 쭉 놔두고 그 밑에다 약은 숨겨놓고 있어요.
음.
아,
네.
그래서 살살 가가지고 무슨 약 있어요?
맞아요.
이렇게 물어봐요.
음.
그러면 있으면 아 있다고 눈 끔뻑끔뻑 해요. 그러면 이제 거기를 이제 뒷문 뒤로 들어가서 이제 약이 뭔지도 모르고 보지 못하고 사오거든요.
네.
어떤 데는 막 염소똥도 막 파는 경우도 있고요.
아, 속임수로. 네.
그렇지.
이런 그 이런 종이에다가
말려가지고.
네.
그냥 쓰기만 하는 거예요. 항생제, 광포광생제, 외, 외국산, 소화제, 뭐 결핵, 거기서 도찌약이라고 하는 도찌약 뭐 이렇게 다 써 이렇게 있는 거예요.
네. 네. 음.
덧지 막
예, 그럼 간, 약 있어요.
도치약이 결핵약이에요.
결핵.
결핵약 종류가 한 여섯 가지인가 되잖아요. 그걸 다 통틀어서 도찌라고 그러거든요,
네. 음.
거기 유래 그 도쭈약이라고 유래가 된 게 그 도쭈깨끼 그 저기 일본 말이잖아요.
북한에서는.
네.
앞으로 돌격 앞으로 뭐 이래가지고 그 약이 진행이 빠르다.
음. 아, 그거였다. 네.
예, 그래서 아마 도쭈라고
예, 예.
아, 돌격을 일본식으로 읽은 그만큼 약 진행이 빠르다.
그 이제 근데 그 결핵약은 결핵이
네.
세다.
없어도 입맛을 돌게 하니까 일반 사람들이 많이 사 먹어요.
아, 결핵이라는 게 영양 보충 잘해야 빨리 나니까 약도 식욕을 좀 돋궈주는 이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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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
예, 예, 예.
거.
이선이치드라고 하는데 그 약이 이,
네.
이선희 예, 아, 생각났습니다.
이선이치드를 이선이치드를 먹으면 이렇게 살이 좀 붙는다고 그래요.
예.
네.
그래서 그 결핵 환자가 아니더라도 이선이치드를 이제
그걸 영양제 삼아
조금씩, 예, 예,
예, 예,
먹.
예.
먹고 그렇게 하는데 일단은 그 약을 가만히 사기 때문에 이 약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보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.
네.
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주사약 같은 경우에는 그 유통기한이 중요하잖아요.
네.
예.
근데 그 사용기간이 지나간 약들을 많이
네.
음.
팔아요.
페니실린 약이라고 그러나.
네.
그래서 그거 맞고 죽는 경우도 많아요.
맞아, 맞아.
네.
의료사고가 참 많이 나죠.
의료사고 진짜 많이 나요.
군대에서는 어떤 저 민간요법이 있습니까?
에이, 우리 군대는요.
네.
알잖아요.
네.
감기 걸리잖아요.
네.
병장 돌가요.
음.
연병장. 운동장을 돌린다고.
<laughs> 지켜요.
그러면 땀이 쫙 나가고 지켜요.
네.
음.
그러니까 아프단 말을 내가 아파도 아프단 말을 못해.
네.
왜? 달기육이 저기 뭐야 기합을 받기 때문에.
아프다 그러면 돌게 만드네.
달기.
뛰어야 되니까 밤새고.
그러니까 막 열이 나요. 고열 나는데 막 신병 때 아 저 잊혀지지 않아요.
네.
비 오는 날인데 아프.
아프다 그랬다가. 네.
근데 그날 진짜 아팠거든요.
네.
아파가지고 이게 분대장한테 보고해가지고 아픈데 열이 나는데 와봐 탁 짚어보더니 운동장 딱 열 바퀴 돌고 보고해라 하더라고요.
음. 네.
그래가지고 진짜 열 바퀴 도니까 진짜 안 아픈 거 있잖아요.
뛴 거죠.
아,
어?
근데 이 민간요법을 잘못 쓰면 큰일 나는 경우가 있어요.
정신력이. 네. 예.
제가 이건 뭐 민간요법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술 회사 품질 감독을 했잖아요.
음. 네, 맥주 회사.
아,
네.
예, 그래서 그래서 술, 우리 집 술이 술이 좀 많았어요.
미쳤어. 암송했어요.
네.
그래서 <clears throat> 저는 몸살 감기가 오면 그 사십 퍼센트짜리 술 한 큰 컵에다가 이제 여기 커피잔 같은 데다가 그거 한 컵 딱 마시고 푹 자면 낫더라고요.
네. 네.
그리고 북한 사람들은 체하거나 이게 체했을 때는 사십 퍼센트짜리 술을 마서 오들어 많이 와요.
네.
술 작업반에 아, 나 지금 속이 아파 죽겠는데 한 잔만 달라 그래요.
음. 아, 센 거. 네. 네.
그래서 그러면 그냥 마시겠다 그러면 안 주지만 속, 속이 아파서 왔다 그러면 다 줘요.
음. 그럼 술 먹고 싶은 사람은 아프다 그러고.
그리고 뽕 치는 경우도 많죠.
네. 여기 앞뒤가 좀 뒤바뀌어.
근데 그게 고춧가루 팍 타서 먹죠, 술에다가.
아, 예, 맞아. 술에다가 고춧가루를 터서 섞어서 딱 마시는 거예요.
맞아요. 예. 네.
그럼 정말,
그렇게 하는데
예. 소주 같은 거 데펴가지고.
예,
예, 제가 파라티푸스에 걸렸어요, 사실 그때.
네. 네.
근데 파라티푸스가 아픈데 감기처럼 아파요.
예.
그래가지고 그 열 막 나거든요.
엄청나게 오한 나고, 추- 예,
음.
그런데 너무 아픈데 병원에 갔더니 어, 약이 없어요. 그래서 그래 집에 와가지고 막 너무 아프니까 빨리 이 열을 빼야 되겠다.
예. 네.
온몸살이 온 줄 알고 술을 <laughs> 육백삼십짜리 그 큰 맥주병 있잖아요.
네.
예, 육백, 육백오십짜리, 예,
거기에 우리 집에 있었던 게 그 공장에서 만들어서 좋은 술이었는데 그거를 제가 병나발을 불었어요.
네.
너무 아프니까.
어, 네.
예. 그러고 막 먹었는데 이게 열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열이
어.
너 확 올랐어. 네.
더 나는 거예요.
그렇지.
네.
예,
근데 파라티푸스에 술 마시면 이게 장이 천공이 돼요.
네. 예.
그래서 사망을 많이 해요.
아.
예.
그래서 이제 죽을 뻔했잖아요. 그
음.
어.
민간요법을 쓰면 안 되는데 그
어.
그렇죠.
테라미친이나 신토미친을 먹어야
네.
예.
되는데 내가 모르고 술을 듣다 먹어가지고
테라미신.
그렇죠.
죽을 뻔했어요, 제가.
아유.
아이들 이 뽑을 때는 어떻게 아직도 옛날식으로 하나요? 이 흔들리는 이렇게 실.
예.
실을
예.
예, 실을 매가지고
매서.
지, 지붕 위에 위에 돌.
쫙!
문에다 문에다가 이, 일을 해서 문에다가 매달아 놓고 하나 둘 셋
네.
빵 열어버려요.
네.
야 하면 어 하는데 탁
네.
그래서는 그 이를 이쁘게 이- 새 이가 이쁘게 나오라고 지붕 위에다가.
네, 맞아.
그렇지.
지붕에다가,
어, 지붕에다가
<laughs> 예.
지붕 위에다가
던지고.
네.
숨겨놔요.
네.
땅바닥에다 파묻으면 안 된다고.
예, 이가 이쁘게 안 나온다고.
아, 그리고 사마귀 없애잖아요.
네.
북한에 정말 사마귀가 많이 나와. 여기 애들은 사마귀 안 나는데.
실로 매던가 그거?
실을 이렇게
머리칼 머리칼.
아, 머리카락을
머리칼, 머리칼을 해서
아, 머리카락으로 많이
어.
사막으로 이렇게 매어주면
머리카락을 매는데 사마귀가 한 개 났을 때는 머리카락으로 매지만 여기 사마귀가 엄청 많이 나면
네.
그때 엄지를 찾아야 돼. 엄지.
엄지 제일 먼저 났던 엄지.
머리카락을 맬 수가 없어요.
예.
그래가지고 뭐를 많이 바르면 애기 똥풀이라 그래가지고
음,
네.
아 맞아, 예, 진드기에서 예, 즙을
그거를 이제 즙을 바르거나
아, 아,
바르고.
오이 있죠, 오이.
음.
오이 그 쓴 부분을 그거를 이제 여기다 바르고 그거를 이제 무슨 땅에다 파묻어야 된대요.
네.
그래서 저는 그때 저는 여기 사마귀 엄청 많이 났어요.
아, 이게 쓴, 쓴 걸 바른다까지는 알겠는데 땅에다 파묻는다 해서 뭔가 이제 아, 그럼 뭔가 주술적인 냄새가 나요.
땅에다 파묻지 않으면 안 된대요.
<laughs> 아 예.
아니 그, 그, 아니 이 말을 해야 되나 지금 생각 중이에요.
네. 네. 네.
해야 돼 그걸.
그 군대 때는 우리는 군대들이 무좀이 많잖아요.
아, 제가 무좀 물어보려고 그랬어요.
예.
코피 무좀 이런 거 물어보려고 그랬어요.
그 군대에 무좀이 없으면 간첩이다 뭐 이런 말이 돌 정도로 무좀이 진짜 많거든요.
네. 음.
근데 무좀의 특효약이 뭔 줄 아세요? 혹시?
뭔가요?
알아나.
식초.
아예?
여자들.
예, 여자 여자들 그 월경한 피예요.
생리 생리피.
그다음에 참새피 이런 거.
아, 진짜요?
예.
예예예.
근데 참새 피는 어디서 구할 수가 없잖아요.
네.
음, 음, 좀
우리가 흔히 구할 수 있는 거는
네.
힘들지. 음.
구할 수가 있다면은 그 피인 거예요.
예.
그래가지고 한개 소대가 아, 무좀 때문에 행군을, 행군을 못 하는 거야.
네.
그래가지고 소대장이 앞장서 가지고 걸어라 가자 해가지고 어디 갔는 줄
네. 네.
예.
아세요?
여성인데.
<laughs> 여자.
여성 여성 중대 화장실에 갔어요.
<laughs> 근데 그 화장실 그, 그 버린 거.
근데 여기서처럼 화장실이 깨끗이가 못하거든요.
아, 진짜.
네.
그래가지고 그 야, 시가 생각난다.
아 고난행군 때 그
아니, 그러면 네.
가가지고요, 그 저기 대동강 즉석국수라고 하거든요.
네.
그게 뭐냐면은 그 인민군대에 공급되는 그 대동강 생리대가
생리대.
생리대 이름이
있어요.
네.
대동강이에요.
대동강 생리대가 있는데 이렇게 포장해서 요만큼 포장했는데 또 어찌 보면은 그 국수 포장한
네.
꼬부랑국수
것처럼 또
아, 생리대로
포장 그 라면 봉지
우리가 흔히
네.
비슷한.
그 야 생리대라고 이렇게 부르긴 좀 그렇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
네.
즉석국수.
남자들은 야 그 대동강 즉석국수 있잖아 뭐 이렇게 부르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제일 또 이등병들만 골라가지고 야 너 나와 나와 해가지고 오라 해가지고 따라와 해가지고 뒤져 해가지고 아 나 지금 이 여자 그걸
음. 음. 뒤져. 어. 네.
아, 그, 그래서 군대에서는 그런 일화가 다 있어요.
뒤져가지고
소장님 이거 제일 큰 거 찾았습니다. 엄청 양이 많은 걸 제일 큰 거 찾았습니다.
이거 이거
이런 일화가 다 있어요. 그게.
야 그거 내 거!
방
그래서 소대장 소대장이 가지고
예.
야, 이걸 해, 방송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
있는 거.
아니, 그럼 그걸 무좀의 특효인 건 맞아요?
그 처형이
아니 그 소문은 다 나, 저희 부모님들도 그거 알고
아니 근데
네.
있었어요.
어 거의 사실이고요.
네.
그뿐 아니고 선에 그 잘 아물지 않는 이상한 이런 이런 상처가 난 거 있, 그럴 때 있어요.
음.
이런 뭐지 이런 아리고 막 이런 상처 뭐 다
네.
생선알이 같은 게, 예, 막, 예.
어 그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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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상처인데 그런 걸로 치료 안 돼요.
그러면은 이제 딸꾹질 같은 거 나면 이 남쪽에서는
그건 뭐.
여러 가지가 있죠.
갑자기 확 놀래 놀래키는 거.
남쪽은 어떤 게 있나요? 예, 예, 놀래키는 거 그건 같습니다.
예, 네. 네.
그다음, 그다음 또 어떤 게 있나요?
그, 그 찬물 먹고.
아, 뜨거운 물이죠. 뜨거운 물.
아니 찬물.
아, 혜산에선 찬물, 평양에서 뜨거운 물 뭐 이런 거.
뜨거운 물, 예.
<laughs> 네.
저는요 딸꾹질 계속 나. 지금 여기서도 나잖아요.
네.
뭐 북한에서만 나는 게 아니라 여기 와서 딸꾹질 나면요. 저는 이거 딱 하고 일단 이거 하고 숨 참으면서 꿀떡꿀떡 세 번만 삼키면 딱 멎어요.
숨 참기. 코 막고 입 막고 숨을 참는 거예요. 예, 그거 그다음 그, 그리고 또 있어요.
아, 예. 네.
또 우리가 그 군대 군대 때는 또 이렇게 밥을 급하게 먹어야 되잖아요.
그
네.
빨리 먹어야 먹는 자만이 많은 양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속전속결 해야 된단 말이에요.
네. 예. 예.
그러니까 우린 질보다 양을 좋아하죠. 우리 군- 군인들은.
음.
그래서 막 먹다 딱 꼭지 딱 나와요.
네.
딱 그렇게 되면 그 밥통을 딱 쥐고 머리 딱 딱 놓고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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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그거 밥통 위에다 올려놓기, 신발 위에다 쥐고 있기, 뭐 여러 가지 있어요.
머리다 이런 어 그거 음,
아, 아 그럼 이게 횡격막이 움직이는 거니까 근육 안 쓰던 근육을 써서 이게 멈추는 건가?
아니 그 밥통을 깍 내리 눌러요.
네.
머리다 놓고 머리를
어 진짜 멈춰.
그
예.
진짜 뭐 쭉 내려간다고요.
군대에서는 딸꾹질 계속 하면, 예, 그 뒤에서 그 한 뭐 이제 사관이라던가 뭐, 뭐 한국 군인이 먼저 이렇게 팔을 끼워요.
네. 네.
예, 저쪽에 뒤, 뒤를 보게 하고 그냥 요 급소 부분을 뻥 쳐요. 한 방에 못 씁니다. 그냥 딱 치면 딱 못 주니까 군대에서는 그 방법도 많이 쓰고요.
아니 근데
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것도 있죠.
예.
그 아마 민간요법이 발달된 건 북한 맞고요. 그리고 이제 과학적인 방법들을 이, 이 작업들은 다 비과학적이고 근데 말은 듣어요.
네. <laughs> 네.
저는 원래 정확한 남자가 돼가지고 <laughs> 과학적인 과학적인 방법 딸꾹질 날 때 눈을 만져보시면 여기 뼈가 하, 눈 하격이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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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걸 이렇게 잡고 꽉 눌러주는 거예요. 진짜 이게 그러면 귀신같이 말 들어요. 이게.
그것도
진짜?
아니 귀신같이라는 말 자체가 비과학적이잖아요.
비과학적이야.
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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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혈이 지나가가지고 이, 일로 지나가는데 아 이거 멈춘다니까.
네. 음.
그러면
어디 어디 있어?
자, 여기 어, 자,
들어갔어요.
네. 이렇게 보면 예.
여기 엄폭 들어가고 요 눈썹이 시작되는 부분 엄폭 들어간 혈이 있어요. 그 옆에가, 예, 요, 요 옆에가 광명혈이고 여기가
아,
음
사주공혈인데 요 부분에 이제 아, 무슨 혈이었던가 심장이 요 부분을 지압하게 되면 못 는다고 하죠. 자, 이 안으로 들어가면
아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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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고 이렇게 가다가 탁 들어갔어요.
중앙에는 여기, 예, 흠뻑 들어간 여기가 광명혈이고요.
어. 그리고 저기
그 지금 잠깐 요 얘기 혈 얘기가 나왔으니까 옛날에 그 김봉한 박사라는 분이 계셨잖아요. 북한에.
예, 북한에 봉한혈.
예. 아, 이거 모르는구나.
봉한혈.
예, 산알, 봉한혈. 예. 그분이 그 전까지는 이 침 놓는 게 무슨 기다 뭐 어, 네.
봉한열이 아니라 봉한계. 봉한계를 만.
봉한계라는 그 알려지지 않은 또 다른 이 어떤 그 신체 구조 하나.
십이지경락의 다른 어떠한 혈,
네.
예. 그 양반도 숙청됐나?
아, 그건
숙청됐어요.
김봉한 박사라고.
김봉환 박사 숙청됐어요.
네.
쓸만한 사람은 다 숙청시키고.
아, 어,
<laughs>
다 죽이네.
오래된 인물인 것 같네요.
예.
그 서적까지도 다 없어요.
그리고
그런 것들은.
없어요.
예.
근데 그 저기 그거는 걔네들이 활용은 해요.
네.
자기네들끼리만.
아마 김일성 장수연구소 소장인가 그랬을 거예요, 그분이.
만수무강연구소요.
그리고 이게 이제 커피가 못지 않을 때 진짜 이상하게 안 마실 때 있어요.
어, 난감하죠.
그럴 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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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안 마실 때 여기 지주막이 있는데 요 뒤에 지주막 아시죠?
그럴 땐 이렇게 일단 젖히고. 네. 네.
이게 머리 뒤에 거기에 머리카락을 세월이 뽑아요.
예, 예, 초,
네.
음.
뽑 뽑고 발 뒤축을 땅바닥에다 꽉꽉 치는 거예요.
네.
이렇게 세월이 뽑고 메모에다가 써보세요.
아, 이게, 이게 과학적이라고요? 네.
직접.
그 저리 저 상당히 비과학적인데.
힘들다, 야.
그리고 이런 게
<laughs> 아니, 과학의 이름을 너무 우리가
머리카락 뽑 발 붙이려고.
아니
비과학적으로 쓰는 것
너무
아니,
같아요.
비과학적이야.
아니, 발뒤축 꽝꽝 친다까지는
그,
아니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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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아무리 그래도 우리 민족의 우수한 그 민간요법을 이런 식으로
오케이인데 왜 머리카락 세 개를 뽑아? 네. 네.
나,
근데
하면
나,
코피 진짜 심하게 나올 때 이런 건 봤어요.
네.
이렇게 종이를 태워가지고요.
아니 이게 먹는다는데
네.
그 태운 종이 있잖아요.
네.
그거를 그러니까 젤을 여기다 이렇게 이제 붙여주더라고요.
네.
그러면 또 멎는다 그러고 치질 있죠.
네.
이 치질. 아, 치질 나올 때 진짜 괴롭거든요.
아우, 괴롭죠.
그 민간요법이 뭐가 있냐면 북한은 고무 신발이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신발 바닥에 다 고무잖아요.
네.
예, 예.
여기는 다 플라스틱이지만 그냥 고무인데 그 고무를 이렇게 태워가지고 연기가 나잖아요.
음. 네. 네. 네.
그 연기를 여기다 이렇게 깔고 앉으면 낫는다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런 방법이 있어요.
치질 그 네.
두꺼비, 두꺼비 태우는 연기도 써이면
네.
아, 예, 맞아.
좋대요.
그랬던 것 같아요.
두꺼비.
아, 두꺼비는 무슨 뭐 이렇게 독성 물질이 있어서 그게 무슨 화학 작용을 할 것 같기는
응.
아니 근데
예, 아니, 그거, 그거 하면
해요.
어쨌든
좋대요.
예.
고무를 태워가지고요.
네.
신발, 그러니까 신발 바닥을 모아다가 태워가지고
네.
그 새까만
그거를 깔고 앉아요. 그걸 깔고 앉으면 <laughs> 그거 이제 근데 효과가 좀 있긴 있더라고요.
어, 그건 비과학적인데. 그리고
그 이 키스 났을 때 이게 손에 피가
음, 배웠을 때.
네.
음.
나오고 비었을 땐 담배씨가 최고잖아요. 피를 멈추고.
아, 담배 씨, 아, 피가 멈춘다.
아, 담배
아니
담배 석을,
이게 예.
그리고
음.
상처 났을 때.
예.
네.
예, 그거 최고인데 그거보다 더 최고가 있어요. 뭐냐면 갑자기 가다가 그렇게 되면 산, 산 기슭에서 칠십 센티미터 내지 일 미터 깊이로 파가지고 그 밑에 흙을 바르는 거예요.
네.
여기다가 칠십 센티미터 파요.
그거 언제 칠십 센티미터 파니?
칠십 센티미터 하려면
<laughs>
칠십 센티미터 언제 파니, 그거를.
힘들어야.
아이 판다고 우습게 판다고.
아, 이거 비과학적이야 진짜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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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아니 아니 그리고 그 왜냐면 그 흙이
그,
응.
그 흙이 그 흙이 깨끗하고 안 돼.
네.
아니 이제 깨끗한 건
딱 산, 산 기슭이 돼야 되고.
네.
알겠는데 칠십 센티미터 하려면 얼마나 깊이 파야 되는지 알아?
그리고 아야 여성분들이 이런다니까
아,
이야.
쉽게 파요. 그리고 어,
실제 북한 서부대 전투부대들에서 일 차 출혈 저, 그 이걸 정지 방법으로
음.
네.
칠십 센티미터까지는 아니고 흙을 깨끗한 흙을 먼저 그 이제 햇볕에 마르거나 감염돼서 수분이 있는 풀을 뿌리들이 있는 한 삼십 센티미터
음, 음,
네.
선으로 파헤쳐 그 흙으로 일 차 예, 그 지혈을 시키는 방법을 합니다.
세, 세, 세척, 세척
일 차 지혈에 배워줍니다.
음.
작용에, 음,
그거를. 그거를 배워줘. 일 차 지혈 방법으로.
아, 이거는 과학적인 것 같네요.
음, 음.
일 차 지혈 방법을 알려줘요.
근데 그 파상풍에 걸릴 수 있잖아.
아니 아니 세척 작용하고 그거보다
굉장한 출혈은 동맥이라던가 이런 거 출혈도 출혈될 때 일 차 출혈로
네.
음.
지혈 방법으로 써주게요.
그거보다 더 좋은 약은 불을 떼잖아요. 아궁이 있는데 아궁 안에서 자기가 팔을 최대한 들어가서 아궁 벽에 있는
네.
제, 제, 아궁제, 그 그름, 그름.
아니 아니 벽에 있는 흙
네.
아, 아.
그걸 긁어내 가지고 그걸 반죽해서 딱 바르면 통증이 정말 이거 귀신이라고
성진 최고예요, 성진.
신기하게, 예. 성진.
신기하게 맞아요.
이게 그 염증에는 성진이 최고예요.
염증에는 또
네.
그래서 그 이깔나무, 특히 이깔나무 성진, 그게 이제 최고의 그 항생 효과가 있는데 그 이깔나무에 이렇게 보면 이끼들이 달려요.
예. 네. 예.
파란 이끼. 그거를 그 북한에서는 의사들이 그거를 모아다가 이제 나라에 바치게 되면 그걸로 페니실린을 만들거든요.
네.
어, 그래서 이깔나무 성진을 그 이 상처난 데다가 이렇게 발라요.
음. 네.
그러면 그게 그 고름이 쫙 빠져요.
자리 안 나고 굉장히 잘하는. 예.
그리고 또 중요한 민간요법이 느릅이라고 있어요.
네.
느릅나무. 그거를 이제 가져다가 느릅나무 껍질을
음.
예.
막 이렇게 짓이겨가지고 밀가루랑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내가 한번 생발을 아팠는데 발이 곪았어요.
네. 예. 네.
근데 거기다가 그거를 이렇게 갖다 또 붙이니까 진짜 고름이가 쫙쫙 빠지더라고.
신기하게 염증이 쫙 빠져서, 예.
음.
가, 예.
이게 고약처럼.
감자, 생감자를 썰어서 또 붙여도 효과가
또 감자도 네 많이
음, 맞아.
있고요.
써요.
감자.
예, 예.
감자.
아니 내 말이 정말 귀중한데 나는 아직 안 끝났어요.
뭘
<laughs>
비가
또 다
알게?
소리야.
그 다음에 저거 상처 생겼을 때 약 없잖아요.
적어놓고 지금.
네.
그때 종자가 다른 풀 세 가지를 짓이겨서 바르, 바르는 거예요.
음. 음.
예, 그 즙을 발라도 또.
그러면 그 중에 하나가 걸린대요.
예.
에이, 그건 좀 엉터리 같은데.
네.
음.
아니, 실제로 그래요. 풀.
대장염 걸렸을 때 설연장.
독성이 없는 풀을 짓이겨서 바르면 그 자리에서 지혈이 돼요, 또.
설연장 먹잖아.
그렇군요. 네.
그리고 대장염이 정말 심하게 걸릴 수도 있잖아요.
네.
설사를 심하게 할 때.
네. 음.
수수꽃다리 최고예요.
그때 그 전분 있죠.
음. 네.
전분을 물에 풀어가지고 그 전분물을 마셔도.
음.
아,
알겠습니다. 자, 최근에는 생약에 대한 연구들도 많이 하고요. 또 기타 뭐 약품이 없을 때는 이런 민간요법이 효험이 있을 것 같습니다. 효험이 없다 하더라도 심리적인 치료 효과, 이른바 플라시보 효과가 있으니까요. 남과 북에서 두루 통용되는 민간요법, 뭔가 효험이 있으니까 통용되지 않았겠습니까? 그런 면에서 이 방송 보시는 분들 한 번쯤 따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효능이나 그 이후에 벌어질 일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혀 책임을 질 수 없습니다.
책임질 수 없습니다.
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갑니다.
감사합니다.